오늘은 일요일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지금 오페라하우스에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공원에 누워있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뛰어다니는 남자들도 있고 저는 또 이렇게 너무 더워서 자켓을 허리에 맸습니다. 지금은 어, 일요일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인데요. 보타닉가든에 왔는데 여기에 사람들이 다 모여있군요. 여긴 뭐냐. 이런 데는 또 처음 와보네요. 참 몰랐던 데를 많이 와보고 있는 요즘입니다. 음, 예배도 드리고 그리고 커피도 두 잔 마시고 그리고 글도 좀 쓰고 그리고 강의도 좀 듣고. 오페라하우스 도착! 정말 어느 각도에서 봐도 참 아름다운 오페라하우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음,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저는 오페라하우스를 볼 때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보는 것 같은, 걸어서 얼마 안 되는 곳에 이렇게 언제든지 물을 보러 나올 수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시드니에 살고 계신 싱글 여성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낼 것인가요? 나의 사랑하는 사람 오페라하우스, 내 남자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이제 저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이게 언제 이렇게 의자가 생겼나? 이렇게 의자가 생겨서 여기 앉아서 저 오페라 하우스를 감상하기 너무 좋을 것 같네요. 자, 여러분, 저는 어느새 락스에 도착했습니다. 음, 여기는 완전 허허벌판이 아닐 수 없습니다. 맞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어느새 하버브릿지 바로 밑에 와 있습니다. 막 뚱땅뚱땅 소리가 나서 무너질까 싶은데 그럴 일은 없겠죠? 이곳에 오니까 또 옛날 생각이 나는구만. 잠깐 화장실을 이용하려고 윈야드 스테이션에 와 있는데요. 여기 이렇게 천장에 이런 거 달아놓은 거 아셨나요? 저는 처음 보네요. 어, 그러고 보니 트레인 안 탄 지도 벌써 한 달, 두 달이 됐나? 항상 출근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이 윈야드도 이렇게 텅텅 비었습니다. 항상 바빴던 이 윈야드도 이렇게 텅텅 비었습니다.
아무도 없습니다. 아까 아침 열한 시 반에 나와서 벌써 한 시간 반째 걷고 있는데요. 어쩌면 이렇게 체력이 넘치는지 하나도 힘들지가 않네요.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어느새 킹스크로스까지 왔습니다. 어, 제가 이 코카콜라를 보, 볼 때마다 음, 잃어버린 딸을 찾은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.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.